다음 시간에 불공정한 행위 볼 겁니다. 불공정한 행위 지문이 있어야 돼요. 잘 나오는 게 9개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미리 요것만 보고 불공정한 행위, 급부와 반대급부 현저한 불균형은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하고 객관적 가치를 기준으로 판단해라. 궁박은 정신적 심리적 원인에 기인할 수도 있다. 무경험은 사회 일반 거래 경험 부족을 의미한다. 궁박경솔 무경험 중 어느 하나만 구비하면 족하다. 대리인이 불공정한 행위가 있었다. 궁박은 본인 기준, 경솔 무경험은 대리인 기준으로 판단해라. 궁본, 경무대. 폭리자에게는 폭리 의사가 있어야 된다. 급부와 반대급부 현저한 불균형이 있다 해서 궁박 따위가 추정되지는 않는다. 증여나 기부와 같은 무상행위나 경매, 불공정한 행위 성립하지 않는다. 반면에 부재소 합의에는 불공정한 행위가 성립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불공정한 행위는 추인은 안 된다. 그러나 전환은 인정된다. 지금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불공정한 행위에서 출제가 되는 지문들입니다. 거의 대부분 이런 것들이 출제가 돼요. 하나만 살짝 볼까요? 19번. 궁박은 심적 원인에 의한 것을 포함한다. 맞죠? 증여의 경우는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랬죠? 2번이 틀렸죠? 전환 적용된다, 안 된다? 된다 그랬죠? 추인은 안 되고 전환은 된다. 궁박은 본인 기준, 경솔무경은 대리인 기준, 궁본 경무대. 경매, 불공정한 행위 적용이 안 되니까 경매는 불공정한 행위를 이유로 무효라고 할 수는 없다. 옳은 지문이죠. 이런 식으로 나와요. 불공정한 행위가. 이왕 본 김에 더 볼까요? 다음에 보려고 했는데 20번. 무경험은 일반 거래 경험 부족을 의미한다 그랬죠? 특정 영역의 경험 부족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일반 거래 경험 부족을 말하는 거예요. 1번 틀렸죠. 벌써 대놓고. 불공정해야 되려면 피해자가 궁박 경솔 또는 무경험 가운데 어느 하나만 있으면 돼요. 현저하게 공정을 위했다 해서 궁박 따위가 추정되지는 않는다. 그대로 나옵니다. 불공정성을 소송 등으로 주장할 수도 부재소 합의도 불공정한 행위가 될 수 있다 그랬죠. 폭리행위를 규제하는 게 불공정한 행위의 목적이 됩니다. 21번 정신 심리적 원인에 기인할 수 있다. 무경험은 거래 일반 경험 부족을 의미한다. 대리인 궁본, 궁박은 본인 기준. 현저한 불경이 존재하는지는 언제를 기준으로 행위 당시 객관적 가치. 5번은 행위 당시 무슨 가치? 객관적 가치. 근데 여기 주관적 가치라고 그랬죠. 틀렸죠. 불공정한 행위는 이렇게 나와요. 지문 몇 개만 달달달 외우시면 됩니다. 22번. 경매 적용 안 되죠. 무상계약 증여 적용 안 되죠. 전환 적용되죠. 추인은 안 되죠. 대리 또 나왔어요. 궁박은 본인 기준, 궁본. 4번 틀렸죠. 경설 무경험은 대리인 기준.
계약이 불공정한지 여부는 언제를 기준으로? 계약 체결 당시, 행위 당시 이렇게 되죠. 옳은 질문이죠. 틀린 거 몇 번? 4번. 거저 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23번. 전환. 불공정한 행위에 적용될 수 있다. 경매. 불공정한 행위에 적용 안 된다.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하는 행위 반사회 질서 행위가 아니다. 또 나왔어요. 3번. 틀렸죠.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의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하는 행위 반사회 질서행위 아니다. 4번은 이제 동기불법이라고, 동기가 불법한 경우 원칙적으로 반사회 질서행위가 아니지만 그 불법한 동기가 상대방한테 표시가 되거나 알려졌을 때 이 경우에는 반사회 질서행위로 무효가 된다가 판례입니다. 자, 5번. 증언을 해달라. 돈을 주겠다. 근데 그 돈이 통상 용인되는 수준을 초과했지요. 이럴 땐 반사회 질서행위로 무효라 그랬죠. 따라서 틀린 것은 3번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부터는 이제 법률의 해석과 관련된 거고요. 오늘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공정한 행위까지 설명드렸습니다. 법률의 해석, 그다음 비정상적 의사표시 이런 순서로 민법총칙 진도에 맞춰서 해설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꾸 반복해서 보셔야 돼요. 특히 제가 중간중간에 문제 말고 정리하는 걸 화면에 띄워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 딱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오다 가다 자꾸 눈으로 확인해 주세요. 짬짬이 그렇게 해두시면 나중에 문제 풀 때 훨씬 수월해지고 공부할 때 훨씬 수월해집니다. 남들보다 조금 더 앞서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라도 꼭 좀 확인해 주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법률에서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